할렐루야. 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베트남 여행을 가보신 적이 있으, 있으십니까? 혹시 그러면 베트남의 출근 때 모습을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진을 한번 볼까요? 어, 어마어마하죠. 출근 사진인데 저기에 오토바이와 뭐 자전거, 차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오토바이 부대, 어마어마한 네, 모습이죠. 실로 놀라운 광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왜 보여드렸냐면 옛날 어느 중국의 어느 시장통에 한 집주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 앞을 있는 골목을 비롯해서 자기 집 대문에도 자전거를 다 파킹을 시켜놓은 거예요. 빽빽한 자전거가 들어서 있어서 지나가고 하는데 너무 불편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앞에다가 커다랗게 이제 뭐 스티커나 이게 표지를 써 놓았습니다. 자전거 주차 금지. 물론 한자로 썼겠죠. 그래놓고 큰 가위로 해가지고 X 이렇게 해놓고, 또 그것도 안 되니까 자전거 주차 요금제 실시. 어, 이거 되는데 듣지 않습니다. 그 다음 자전거를 주차하면 고발합니다. 도무지 뭐 줄어들지가 않았습니다. 별별 수단을 다 써보았지만 자전거는 여전히 그 앞을 빽빽하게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대요. 그렇게 고심하고 있다가 갑자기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번뜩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이 주인이 생각했던 문구를 탁 붙여놓고 그 다음날 가보니까 자전거가 싹 사라졌답니다. 어떤 문구를 써놨을까요? 네. 여기 진열해둔 자전거 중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가져가십시오. 물론 공짜입니다. 그러니까 뭐 아마 그 보고 파킹해 놓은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니까 가져갔다. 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매일 순간순간 복된 소식을 너무나도 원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할 겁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주차를 해 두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빼라고 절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해요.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복을 받기를 원하죠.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원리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자, 복의 원리가 여기 있어요. 복의 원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위로부터 내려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내려온다는 말이죠. 우리가 복을 간절히 원하고 복을 받기 위해서 다양한 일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참 열심히 살아가지만 뭐 그렇게 해서도 얻을 수도 있지만 진정한 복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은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적 질서 안에서 주세요. 순리, 영적인 순리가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은 축복권을 가장에게 주셨어요. 그, 가, 그 가정의 가장에게 축복권을 주고 그 축복을 장자가 이어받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차자잖아요. 둘째잖아요. 근데 아버지의 축복에 욕심을 내고서 어머니와 속닥속닥 모의를 하고 거짓으로 속여서 형을 이제 형의 몫인 축복을 가로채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질서를 깨트리는 행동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그렇게 허용하신 걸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것을 탐내고 빼앗는 것은 질서를 거스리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영적인 질서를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럼 구약시대에는 거기에 해당하는 벌이 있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얻고 축복권까지 이제 다 자기 것으로 만들었는데, 여러분 얼마나 이제 행복하고 뭐 복된 삶을 그 인생 가운데 살아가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시로부터 이십 년 동안 자기 삼촌 라반의 집에서 어떻게 했어요? 죽도록 고생만 했습니다. 그렇죠? 이십 년 동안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의 기간이 이십 년은 그냥 마치 탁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 사이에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고 그런 갖은 고생을 다 하고 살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 질서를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막 한다고 해서 물론 얻을 수 있지만 그 결과는 그 이후의 삶은 우리가 책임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삭의 가정을 한번 보면 참 평탄치 않은 삶을 살았어요. 왜냐하면 이삭이 자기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에서를 사랑했던 이 이삭, 이 자녀에 대한 지나친 편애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야곱을 사랑했던 어머니는 자기 야곱을 어떻게 하든지 좀 축복을 가로채기 위해서 어머니와 모의하고 또 이 야곱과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일을 꾸민 것. 여러분, 이 가정이 온전한 가정이었겠습니까? 뭐 단 양쪽으로 다 갈라져 있었던 거죠. 그 결과 여러분, 야곱은 리브가를 그 이후에도 만나지도 못하고 이십 년 동안 자기가 그래도, 여러분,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뭐죠? 속이는 자, 발꿈치를 잡는 자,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세상에서는 어느 정도 야 나도 한 머리 하는 제이큐가 뛰어난 사람인데 라반과 딱 들어가 보니까 라반은 자기와 단수가 다른 거예요. 이미. 그래서 그 이십 년 동안 온갖 일을 다 했습니다. 눈 뜨고도 속임을 당한 만큼 큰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항상 조급하지 말라, 서두르지 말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천하만사는 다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여러분, 나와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질서를 기다릴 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여러분, 내 순서보다 더 빨리, 또 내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일찍, 물론 내 만족이 채워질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하나님의 계획에서는 멀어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이런 복은요, 하나님이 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막 애쓰고 하면서 빼앗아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인간의 욕심이 가득 차게 있을 때 여러분, 그때 사람은 여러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은 잃어버리게 돼요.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을 이렇게 얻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십오 년 동안 시간이 단절돼 버렸어요. 노아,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백이십 년을 기다리고. 기다림을 어기게 되면 그 값을 어김없이 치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 아닌가? 하나님의 때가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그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야곱을 보면 여러분, 욕심, 탐욕 때문에 장자권을 자기 것으로 이제 됐다 싶었지만 이것이 여러분 단추가 되었잖아요.
탐욕에 눈먼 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희생시키게 합니다. 함부로 빼앗은 힘은 자기를 불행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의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만든다는 거죠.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다윗. 여러분, 다윗은 이 하나님이 주신 영적 질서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왕으로 탁, 이제 네가 왕이 될 거다. 사무엘을 통해서 확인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당시 누가 왕이었어요? 사울이었어요. 사울이 자기보다 인기도 많고 사람들에게 많이 추앙을 받는 다윗을 미워해서 죽이려고 얼마나 많이 쫓아다녔어요. 그래서 여기 숨고 저기 숨고 뭐 동굴에 숨고 수풀에 숨고 심지어는 적국의 나라에 들어가서 있기까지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런 중에 다윗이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는데 그때마다 고사합니다. 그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함부로 할 수 없다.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과 함께 있던 군사들은 기회만 달라고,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 두 칼도 필요 없다고, 한 칼이면 사울 목숨을 끊을 수 있다고 얘기했지만 여러분, 그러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손을 들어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언제나 정도를 걸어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때, 그 때를 기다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의 품 안에 복되고 귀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인도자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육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뜻대로 살아갔다면 그런 하나 않았을 겁니다. 단번에 해결했을 거예요. 이 다윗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었던 거예요. 억지로 인간의 생각과 방법대로 자신의 복을 다 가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같이 영적인 사람은 언제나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의 다음 행보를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그분의 발걸음을 따라 내가 그 보조를 맞춰 나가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삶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자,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잠잠히 참고 기다립니다.
자, 악인이 형통해요. 너무너무 저 사람이 아, 참 이해할 수 없지만 잘 돼요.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불평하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손길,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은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존귀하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해요. 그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믿으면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옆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함께 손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을 함부로 희생시키지 않습니다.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함부로 욕심을 부려서 그 일을 그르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가슴에 생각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 나갈 때 그 인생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축복의 길이 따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약속을 따르는 사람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실하게 그 길을 걸어갑니다. 자, 이삭을 한번 보세요. 이삭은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졌어요. 임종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감지하고 에서를 불러서 야, 이리 와. 내가 너에게 축복할 테니 요리를 만들어 와라. 여러분, 사실 에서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 이날 이후에 훨씬 수십 년 후에 에서가 죽음을 맞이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에서가 얼마나 성급합니까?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텐데 에서를 불러서 요리를 해라. 그럼 내가 축복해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더군다나 여러분, 이삭은 자기가 원하는 음식을 요리해달라 하면 여기에서 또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잖아요. 에서의 축복을 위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라고 하는 것도 분별력이 없이 여러분, 어쩌면 이삭은 식탐이 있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에서를 불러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요리해서 갖다 주고 그 에서에게 축복하겠다. 이삭의, 이삭이 맛있는 별미를 먹고 축복하자고 함에도 사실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와 같은 이 이삭의 약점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약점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고 눈은 어두워지고 분별력은 떨어져 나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의 인생의 정말 중요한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주신 분별력으로 믿음으로 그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수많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 바라보고 총기를 잃지 않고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이것이 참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자, 어쨌든 이삭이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오라는 말에 이제 문제가 일어나고 말았어요. 리브가가 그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리고 그 축복을 야곱에게 돌리기 위한 계획을 세웠어요. 여러분, 원래 리브가는 젊을 때 마음 씀씀이가 경건하고 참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무리귀한 중동 지역의 길가의 나그네에게 그의 필요를 아낌없이 베풀었던 여인이 리브가 아닙니까? 그런 후덕한 신부감이었는데 나이가 들게 되고 남편의 말을 엿듣고 자식을 편애하고 사주를 도모하고 그럼 가족의 비극을 일으키는 빌미를 제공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사랑하는 내 자식 좀 잘되게 했으면 좋겠다. 욕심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도 두 자녀를 키우지만 편애하면서 키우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나갈 수 있도록 언제나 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욕심은 화근이 됩니다. 야곱은 어머니의 계획 혹은 아버지가 자신이 야곱인 것을 알게 되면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내릴까 두렵다 하니까 리브가가 또 아이디어를 줍니다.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 너는 내 말대로 시키는 대로 해라. 여러분, 이 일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왕창 대신 받게 되었고 그 결과 형 에서의 분노를 받고 도망가서 어머니는 이제 평생 보지 못하는 여러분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우리가 보잖아요. 그리운 어머니를 곁에 보고 싶을 때 보는 것도 행복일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회는 다시 야곱에게 오지 않았어요. 그럼 오늘 리브가가 야곱을 축복을 위해서 거짓말로 속이기까지 하면서 복을 빼앗았는데 그럼 이것이 불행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억지로 해나가게 될 때 그것이 참 안타까운 일로 일어난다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순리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길대로 여러분 잘 우리의 인생을 매니지먼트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야곱을 따라 어머니를 따라 야곱도 아버지 앞에서 버젓이 거짓말을 합니다.
여기 하나님까지 거론을 해요. 자신이 에서라고 속이며 장자의 축복을 자기 것으로 탁 가집니다. 그런데 그 일의 대가를 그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똑똑하게 치르는 것을 우리가 잘 알게 되지요. 후에 에서는 야곱이 장자권과 축복권까지 빼앗은 것, 빼앗긴, 빼앗은 것을 알고는 분노하고 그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차마 감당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무서운 미움이 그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게 되었고, 여러분 그 이후 다시 애굽, 이 야곱이 이십 년 후에 집으로 돌아오기까지 그 마음이 계속해서 있었다는 것. 형제는 이제 갈라서게 되는 안타까운 가정의 비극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말씀하지요. 밤이 지나면 분은 무섭게 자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슴 속에 화를 지닌 채 잠을 자보십시오. 해결하지 않고 자보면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다 아침에 일어나면 하루가 막 얼마나 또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또 얼굴 보면 화가 또 확 올라오고, 그러면 다시 화해할 길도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해가 지기 전까지, 해가 지기까지 분노하지 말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초기에 이 분노를 다 삭이고 씻어버리고 다 해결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버지의 임종은 다가오고 상속 문제에 있어서 더욱 그러했을 겁니다. 그래서 에서는 야곱을 죽일 계획까지 다 세우게 되었어요. 미움이 살인으로 이어지게 되는 여러분 이러한 탐욕이 이 가정을 무섭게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욕심을 부렸고 어머니가 약속을, 약속, 욕심을 부리고 에서도 야곱도 욕심으로 똘똘 뭉친 가정은 결국 탐욕이 이 가정을 지배하는 안타까운 가족사가 여기에 있어, 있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 안에 욕심, 탐욕 다 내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내 안에 욕심이 있다면 하나님 이 욕심 다 씻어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십자가 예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야곱도 목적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 삼촌 야, 라반은 자기보다 훨씬 속임수가 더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삼촌에게 당하고 살았습니까? 그 기간 동안 야곱은 자신이 에서에게 행했던 모든 것을 깨닫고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가는 기간이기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가 무서운 것은요, 죄가 반드시 그 값을 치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아야죠. 물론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지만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지은 죄는 우리가 고백하고 용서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 모든 죄값이 깨끗하게 치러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내 안에 탐욕과 죄로 말미암아 얼룩져 있는 우리의 심령이라면 오늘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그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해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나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 때가 될 때 여러분, 그 인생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복된 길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주권이 역사하도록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것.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과 주권 아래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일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쟁취하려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대가를 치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오늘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영적인 질서대로 걸어가는 사람을 기억하고 축복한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이 이끌어 나가시는 영적인 질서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죠. 이제 이 가을이 지나면 이제 겨울이 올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때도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동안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하나님 주시니까 이 하나님 끝까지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 앞으로만 나가지 말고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복된 길임을 알고 오늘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또 말씀의 은혜와 믿음의 길 기쁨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